18쪽 첫 번째 문단 들어가겠습니다. Some microbes in the gut determine whether particular drugs are toxic to the liver and whether or not other drugs will work to combat a heart condition. 자, 어떤 미생물이죠? 여기에서 some은 어떤이라고 해석하면 되죠. 어떤. 자, 어떤 미생물은 뭐 할 수 있다? Determine, 결정한다라는 거예요. 결정이에요. 결정. 결정하다. 뭐를 결정하냐면은 whether이 나오죠. whether이 나오면 whether이나 whether or not이나 둘 다 뭐뭐인지 아닌지, 뭐뭐인지 또는 아닌지, or not이 있으면 아닌지가 있고 없으면 인지만 해도 됩니다. 자, 특정한 약이 toxic은 이제 독성의라는 의미였죠. 독성의, 독성이냐, 어? 독을 가지고 있느냐, 누구에게? 간에, liver, 그죠? 간에 독이 되는지. 자, 이게 whether 첫 번째 거예요. 첫 번째 whether, 두 번째 whether 뒤에 나오죠? 또 뭐뭐인지 아닌지. 다른 약이 work는 여기에 작용하다, 제대로 작동하다, 작용하다로 하면 됩니다. 자, 어디에? To combat, 뭐 하는 데에 심장의 질병이죠. heart condition, 심장 질환과 싸우는데, combat 하면 싸우다, 싸우다, 전투하다, 싸우는 데에 작용을 할지 안 할지를 결정한다는 거예요. 미생물의 역할이 이런 것까지 있대요. 자, 다음 문장 할게요. Other microbes regulate the appetite hormone, which makes a person feel full or hungry. 자, 또 다른 미생물들이 또 있는데요. 아까 어떤인데 이거는 다른이죠. 이제 다른 거. 미생물 종류 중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으니까 다른 미생물은 regulate 뭐예요? 규제한다. 규제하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규제하다. 제한한다. 뭔가를 규정한다. 이런 말이죠. appetite는 이제 식욕이라는 의미니까요. 식욕을 억제하든지 뭐 그런 식으로 조절한다는 얘기겠죠. 식욕에 해당하는 호르몬, 호르몬, 이게 호르몬입니다. 우리가 호르몬이라고 얘기하는 거 있죠? 그거를 영어로 호르몬이라고 해요. 호르몬. 자, 식욕 호르몬을 이제 규제를 하는데요. 요 앞에 나오는 요거 있죠, 요거. 이 식욕 호르몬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더 부연 설명하기 위해서 여기에 이렇게 쉼표랑 which를 썼습니다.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 되는 거죠. 네, 관계대명사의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입니다. 이게 바로 보충 설명하기 위한 거죠. 자, 그런데 그 호르몬은요, make 보입니까? make. 자, 사역동사 보이죠? 요 make라는 동사 다음에 person. 자, 목적어 나왔죠? 그 다음에 feel. 동사 원형 나왔죠? 요거 해석할 때 어떻게 한다? 목적어를 먼저 해석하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 해석한 다음에 여기 make 만든다 이렇게 하면 된다고 했죠. 그래서 어떤 한 사람이 느끼게 만든다는 거예요. full 배가 부르거나 or hungry 배가 고프거나 느끼게 만드는 게 이 식욕 호르몬이라는 거죠. 이 식욕 호르몬이라는 게 생소할 수 있으니까 보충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다음 문장 갈게요. Losing these microbes may result in increased body fat. 자, 이렇게 보면 losing, ing로 시작한 요 losing 뭐죠? 동명사죠. 동명사 이런 거를 갖다 동명사로 시작한 주어다 해서 동명사구 주어라고 얘기를 하죠. 해석은 뭐뭐 하는 것, losing이니까 잃는 것을 얘기합니다. 잃는 것. 이러한 미생물을 잃는 것은 may 초래할지도 몰라요. May result in 나오죠. 이 결과를 초래하다라고 해서 result in 대신에 뭘 써도 되겠어요? 야기하다, cause를 써도 되겠죠? cause. 이것도 괜찮겠고 또 뭐예요? Lead to 요 본문에서 자주 나오죠? 이것도 어떤 결과로 이끌다 라고 해서 이걸로 바꿔도 상관없겠습니다. 자, increased는 여기에서는 형용사로 보면 됩니다. 증가된, 그죠? 증가된 뭐를? body fat. 자, 몸의 지방이죠, 지방. 그러니까 체지방을 얘기합니다. 체지방을 증가시키게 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넘어가기 전에 여기 whether 나왔던 부분 잠깐 한 번만 더 볼게요. 자, whether 우리 보면요. whether는 뜻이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의미라고 했어요. 그런데 요 의미를 가지는 접속사가, 동일한 의미를 가진 접속사가 여기 if라는 접속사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이 whether를 if로 바꿀 때에 주의해야 될 점이 하나 있는데 이 if 바로 뒤에는 뭐가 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뭐가요? Or not을 바로 붙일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이냐? 요 위에처럼 여기 whether or not other drugs will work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이렇게 or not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다가는 whether 대신에 if를 쓸 수 있다, 없다? 쓸 수가 없다. 근데 요 1번 같은 경우는 어떻다? Or not이 바로 안 붙었으니까 if를 쓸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또 하나 알아둘 건요. 요 바로 뒤에 올 수 없다라고 얘기했죠? 그건 무슨 말이야? If 한 다음에 문장이 나온 다음에 뒤에다가는 or not이 올 수 있어요? 없어요? 있다는 거죠. 있다. 요거까지 하고 넘어갈게요. 자, 다음 문장 갈게요. One recent study found that transplanting a lean mouse gut bacteria into an overweight mouse's stomach made the overweight mouse lose weight. 자, 한 최근의 연구에 따르면요. 연구는 발견했대요. That 이하라는 것을. 여기서 that이 뭔데요? 이 that은 그렇죠. 이거 접속사죠. 그 뭐야? 요거죠. 요거 접속사. 동사 바로 뒤에 that이 나오고 문장이 나온 경우는 접속사라고 보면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대부분 그렇죠. 자, transplant는 이제 이식하다라는 뜻인데요. 이식하다. 이식하다인데 지금 ing 보이죠? 동명사. 이식하기로 해석을 해야 합니다. 뭐를 해석해? 아, 뭐를 이식해? Lean, 야윈. 야윈이란 뜻이죠. 마른, 깡마른. 야윈 그런 쥐의, 생쥐의 장내 박테리아를 어디로 이식해? 무엇으로? 그죠? 무엇으로? 방향을 얘기합니다. 방향. 무엇으로 이식해? Overweight. 비만의 생쥐의 복부에 또는 장에 이식하는 것은 made, 만듭니다. 역시 사역동사 나오죠? 사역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 그죠? 목적어. 그 다음에 동사 원형. 동사 원형 나왔죠? 해석하는 거 이게 썼죠? 목적어, 동사 원형, 그 다음에 사역동사. 자, 비만의 생쥐가 무게를 잃게 만들었습니다. 라는 결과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한 게? 장내 미생물을 얇은, 그러니까 마른, 여기 밑에 사진 볼게요. 요거 있죠? 교과서에 있는 사진인데, 여기에 있는 장내 미생물을 얘한테 집어넣었더니 얘가 몸무게가 어떻게 되었다? 줄어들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반대는 어떻게 될까요? 다음 문장 할게요. Similarly, doing the reverse made the lean mouse gain weight. 자, similarly라는 것은 비슷하게라는 의미죠. 비슷하게도 반대로 했다는 거예요. Doing the reverse. Reverse라는 것은 반대, 정반대. 정반대라는 의미야.
정반대로 doing 하는 것이 made 만들었습니다. 뭐를? 여기도 역시 lean mouse, 여기 목적어죠? 목적어, 그 다음에 gain weight 할 때 이게 동사 원형이죠? 동사 원형. 그래서 뭐 한 거야? 야윈 생쥐가 몸무게를 gain, 얻다라는 의미죠. 얻다. 그죠? 얻다. 몸무게를 얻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해봤더니 이번에 어때? 얘의 미생물을 얘한테 집어넣었더니 얘가 몸무게가 늘었다 라는 의미인 거죠. 자, 여기까지 뭐예요? 미생물의 역할들과 그 예시가 나온 거죠. 자, 여기까지입니다.